삼월 십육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실수하고 죄를 지을 때조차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십 장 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자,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이어지는 상황을 아시죠? 우리는 어제 말씀 가운데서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가져다가 향로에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서 분향한 거예요. 그 일로 말미암아 그들은 죽임을 당합니다. 지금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은요, 그의 아들이자 또한 그의 형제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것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렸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시체를 아론의 삼촌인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서 나가게 하였습니다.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게 했지만 아론과 그의 형제인 엘르아살과 이다말들은요, 함께 나갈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고 라고 말씀하시고 이들에게 맡기신 그 제사를 끝까지 충실하게 감당하라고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론의 입장에서 또한 그의 남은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론의 아들이자 또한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형제였던 나답과 아비후가 지금 죽은 겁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대가로 그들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마음이 슬프고 정말로 마음이 쪼개어졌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회막문을 나가지 말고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제사를 끝까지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쪼개어지는 마음, 아들을 잃은 슬픔, 또한 형제를 잃은 그 아픔을 마음에 새기면서 여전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때에 지금 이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느끼는 이런 슬픔과 마음의 깨어짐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정말로 너무나도 슬퍼서 또한 너무나도 두려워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다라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충실함으로 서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명령보다 앞서지 않도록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를 지켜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룩함을 지켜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하나님이 이들에게 이 제사를 끝까지 감당하게 하시면서요, 무엇을 말씀하시냐면요, 먹되 내 소득과 먹으라. 그리고 내 소득과 소득으로 주신 것이다. 내 자, 너와 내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다. 이런 말씀을요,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들의 슬픔을 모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이들의 아픔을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 아픔을 삼키면서 하나님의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이들이 이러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이들을 격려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의 소득이다. 슬프고 힘들지라도 이 일을 감당해라. 내가 너희들의 기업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영원한 소득이 되고 내가 너희들을 돌볼 것이다 라는 약속을 끊임없이 주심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쪼개어지고 마음이 상해, 상해 있고 또한 두려움과 슬픔 가운데서 이 일을 정말로 내려놓고 싶을 때에도 하나님은 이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우리가 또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슬프고 두려울 때조차 하나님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면서 그분이 우리의 삶의 분깃이고 기업이고 우리의 모든 공급의 근원자이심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확증시켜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감당하게 하고 우리가 처한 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도록 그 주신 사명을 소금과 빛으로서의 역할을 포기하지 않고 지켜가라고 우리를 도전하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것은요, 저는 또 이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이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도 참 귀한 모습이고, 또한 이들을 위로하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도 너무나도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아주 아름다운 속성은 뭐냐면요, 사실 지금 나답과 아비후는요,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죽은 거예요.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아니한 것을 했기 때문에 죽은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한 것도 물론 죄지만 하라고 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나답과 아비후는요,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한 그 대가로 죽음을 당했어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나답과 아비후의 죄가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도 확산될 수 있, 확대되, 확대되어서 해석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너희의 아들들이 내가 지금 제사장으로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다. 이제 아론의 가문은 더 이상 나를 섬길 수 없다. 나는 다른 가문을 세워서 제사장과 대제사장을 삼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시면서 그들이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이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시냐면요, 우리에게 한번 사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자꾸 우리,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끌고 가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일을 맡긴 사람이 자꾸 잘못하고 의도를 가지고 또한 의도를 가지지 않게 끊임없이 죄를 짓고 반복적인 실수를 하면 이제 됐다. 너에게 너를 믿고 일을 맡겼는데 너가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이제 그만둬라. 다른 사람을 한, 뽑는 게 낫겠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자신의 언약을 이루고 자신의 한 번 말씀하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성취해 가신 하나님이에요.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조차 그에게 주신 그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그 명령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아담의 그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 아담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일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속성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모습에 상관없이 항상 미쁘신, 항상 신실하신 분이신 거죠. 그런데 이 이들에게 분깃으로 준 속죄물을요, 이들이 먹지 않고 이제 그것을 다 태웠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것을 모세가 알게 되죠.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서 화를 내죠. 십육 절입니다. 모세가 속죄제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다. 너희가 먹어야 되는 것을 어찌하여 태웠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주신 것은요, 이들의 제사를 섬기는 백성들이 가지고 오는 그 제사를 섬기는 몫으로 주신, 이들의 수고의 몫으로 주신 하나님의 분깃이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태운 것입니다. 왜 태웠을까요? 십구 절에 아론의 대답이 나오죠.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겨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무슨 의미냐면요, 나는 너무나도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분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내 아들이 그렇게 잘못을 짓고 그렇게 죄와 허물로 가득한 우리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수고의 분깃을 먹을 자격이나 있습니까? 이것을 저는 이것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자신이 받을 그 수고의 분깃을, 특권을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내려놓는 이 아론의 또한 겸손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빼앗아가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신실하게 대우하시는, 여전히 신실하게 한번 맡기신 일을 끝까지 맡겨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함 가운데서 또한 그분의 위로 가운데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